동물 훈련 핵심 원리 공개. 경찰견부터 우리 집 반려견까지 동물들은 어떻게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까요? 오늘은 동물 훈련의 기본 원리와 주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긍정 강화입니다. 동물이 원하는 행동을 할 때 보상을 주어 그 행동을 강화하는 것이죠. 이는 가장 효과적이고 인간적인 훈련 방법으로 평가받습니다. 긍정 강화는 동물이 학습 과정을 즐겁게 경험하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상은 음식뿐만 아니라 장난감, 칭찬, 놀이 등 동물의 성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때 올바른 타이밍에 보상을 주는 것이 훈련 성과에 매우 중요합니다. 주요 방법 중 하나인 클리커 훈련은 작은 소리로 정확한 행동 순간을 표시하고 보상하여 학습을 돕습니다. 반면 동물이 원치 않는 행동을 억제하는 긍정적 처벌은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는 동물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신뢰관계를 손상시킬 수 있어 대부분의 훈련사는 긍정 강화를 우선시합니다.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반복과 일관성입니다. 일관된 명령과 보상 체계가 효과적인 학습을 만듭니다. 동물 훈련은 단순히 행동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동물의 심리와 본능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올바른 훈련으로 즐거운 관계를 만들고 동물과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보세요.